다음 넘겨서 아래 거 두 개 하고 마무리 짓자. 숙제 거기까지 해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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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운다. 연속하는 세 짝수래. 세 짝수. 몇이 크죠?
이,
이씨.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걸 K라고 놓으면 얘는 K 빼기 이, 얘는 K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 그지? 맞아요?
네.
이제 무턱대고 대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먼저 보고 난 후에 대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A도 제곱이고 B도 제곱이고 C도 제곱이니까 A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해가지고 B 마이너스 C의 A 제곱, A로 묶으면 마이너스 B제곱 빼기 C제곱의 A, 비씨로 묶으면 B 빼기 C 이렇게 되지. 그럼 B 빼기 C, B 빼기 C, B 빼기 C 다 보여 안 보여? 그죠? 근데 뭐라고? B랑 C의 차이는 몇이야?
음,
이야. 그러니까 이거 다 이로 바꿔도 상관없는 거지. 그러면 일단 뭐 B 빼기 C라고 써놓고 나중에 대입해도 되고, A제곱 빼기 B 빼기 C가 달랐으니까 B 플러스 C가 남을 거고 비씨가 남을 거야. 그지? 그래서 얘가 합이고 얘가 곱인데 앞에 뭐 있어?
마이너스.
둘 다 마라는 거지. 둘 다 마. 그러니까 A 빼기 B, A 빼기 C, 얘는 B 빼기 C. 인정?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면 이걸 대입을 할 거란 말이야. B 빼기 C는 뭐야? 선생님 C 빼기 B가 아니라 B 빼기 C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A 빼기 B는 뭐야? A 빼기 B. 역시 작은 거에서 빼니까 또 뭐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A 빼기 C는 뭐야? 큰 거에서 빼는 거지. 아, 작은 거에서 빼는 거네. 맞죠? 마사. 인정?
할 수 있나요? 돼. 벌써 다 적었어? 설명할 때 썼어?
아, 안 적었어요.
지금 다 어렵지 않아요, 그죠? 다음 구십칠 숫자 두 개 풀어줄까? 구십오, 구십칠 해볼까? 일단 구십오는 뭘 치환해야 될 것 같은데 눈에 보여요? 뭐 치환할래요? 루트 안에 뭔가를 바꿔야 되잖아. 뭐 치환할래? 아무거나 골라. 아무거나 해. 사십팔 할까? 그럼 사십팔을 내가 x로 놓게 되면 x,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일, 아니지, x 더하기 사, x 더하기 칠인가요? 그리고 삼십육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또 묶으면 되겠네요. 그럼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십이. 인정? 또 치환. 네? a, a 플러스 십이, 삼십육, a제곱 십이 에이 삼십육이지. 그러니까 a 더하기 육의 제곱 아냐. 그래서 루트 a 더하기 육의 제곱은 a 더하기 육이고 a에다가 다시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플러스 육이지. 그냥 무턱대고 a에다가 사십팔 대입하면 안 돼. 그럼 이거 또 인수분해 되죠. 그지? 그럼 이제 써야지. 사십구 몇이야? 오십사. 이건 계산해야지 뭐. 사, 구, 삼십육, 사, 사, 십육, 십구, 오, 구, 사십오, 오, 사, 이십, 이십사, 육, 사, 육, 이. 이천육백사십육. 이해되나요?
지금다. 구십칠 번. 지금이다. 이 문제는 유형이 상당히 많아요. 삼의 육 제곱 빼기 일이 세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잖아. 세 자리 자연수로 물어볼 수도 있고 정확하게 몇과 몇 사이의 숫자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소인수분해 하면 돼. 근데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었지. x의 육 제곱 빼기 일을 x제곱의 세제곱 빼기 일로 하느냐, 아니면 x의 세제곱의 제곱으로 하느냐, 그게 두 가지가 있었다고. 이렇게 두 가지가. 예? 그러니까 얘로 하게 되면 x제곱 빼기 일 앞에 거에 제곱 곱한 거에 부호반대 뒤에 거에 제곱해서 다시 한번 x 더하기 일, x 빼기 일, 얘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순서만 좀 바뀐 거야. 제곱차 제곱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일, x세제곱 빼기 일에서 다시 x 더하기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x 빼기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편한 걸로. 어쨌든 결과는 똑같아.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결과는 삼 더하기 일, 삼 빼기 일, 구 더하기 에, 구 빼기 삼 더하기 일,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일. 오케이? 그러니까 몇이야? 사, 이, 칠, 십삼이잖아.
네? 이거 네 개 중에 몇 개를 골라서 몇 개를 고르든지 간에 어쨌든 몇 자리 자연수만 만들면 돼? 세 자리 자연수만 만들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딱 봐도 팔, 칠 이거 세 개 다 곱해봤자 오십육밖에 안 되지. 그지? 그럼 팔 곱하기 십삼은 돼요? 넘어가네요. 그죠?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십삼에서 팔 곱하기 십삼이니까 몇이야? 백사가 되나요? 이? 그럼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십삼 하면 십삼 곱하기 십사 하면 몇이야? 삼, 사, 십이, 사, 일, 사, 오, 십삼, 백팔십이. 또 칠 빠지면 팔 곱하기 십삼 했고 십삼 빠지면 팔, 칠, 오십육 안 되지. 네 개 다 곱하면 어떻게 돼? 오십육 곱하기 십삼 하면 세 자리 나올 것 같은데 네 자리는 아닐 것 같은데, 그지? 오, 삼, 육, 십팔, 팔, 구, 오십육, 팔, 오, 육, 백오십팔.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있겠네. 네? 아닌데요? 맞나? 나 산수 잘 계산 못한 것 같지 왜? 삼의 오 제곱이 이백사십삼이고 삼의 육 제곱이 칠백이십구인데? 칠백이십구에서 일 빼면 칠백이십팔인데 산수 계산 잘 못한 것 같은데? 칠백이십팔이 나와야 되는데요. 어디서 산수가 틀렸나봐요. 삼 더하기 일, 삼 빼기 일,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일, 구 빼기 삼 더하기 일, 사, 이, 칠, 십삼 맞는데? 삼의 오 제곱이 이백사십삼이고 삼의 육 제곱이 칠백이십구잖아. 그지? 거기서 일 빼면 칠백이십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어디서 산수가 이상해졌어.
와따 미쳐본다. 어디서 산수가 틀린 거요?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팔, 칠에 오십육 곱하기 십삼 하면 육, 삼, 십팔, 삼, 오, 십오, 십육, 오십육, 팔, 이. 산수가 틀렸잖아. 그지?
네, 이 빼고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십삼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십삼.
어? 아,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십삼. 십삼 곱하기 사, 칠에 이십팔 해도 되겠군요.